לא משנה, הוא לא רלוונטי, הוא הוא לא מי שקובע.

Ya, <tuk> ngirimta folder video, kita 유대인들이 성전산 앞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 놀랍습니다. 곧그 성전산 그 마당까지 아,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Do you have many friends? <laughs> right. uh, Where do uh, you come from? Uh, South Korea. South My friend. Korea? Uh, I believe in Hassan. I Are Jewish? No, I think I want cheese people. <laughs> Why? I want cheese. You want to see? Aliyah. Yeah.

Yeah, it's just a cat. 이곳에 <laughs> 유대인들이 성전산을 한 바퀴 돌며 제 삼성전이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에게 새영이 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임하여 주옵소서. रासँग <laughs> <speaking in foreign language> שאלה על הפעמים שלא...

대아아비노 세영이 이대인들에게이말쥐어다 아버지 주의 보혈로 이것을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삼성전이 아니라 아버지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אז חלק מהכותל המערבי הכדור, בואו נזרחיב את הר הבית, הוא בנף לכותל הבארד שם המאפריד, בנף זה היה 500 אמר 500 אמרו. אז הכותל הזה, שומת הבנים הזאת היא בדיוק מקבילה באותה זווית של הכותל המזרחי, לכן זיהה אותה ככה עם שרים של מה שאנחנו מתפעלים זה מהרחובות של אורדוס ובא לפני כן, וזה היה הכותל המערבי של הרבי. היו מתפעלים בפנים, לא בכותל, כן, אבל... אורדוס, הוא הרחיב, הוא עשה אסף מיני רגמות בעצם, הגג שלהם, הוא באותו חובה של בפניות באמת, הם את מנהרות הכותל, הגיעו מול הכיפה, הגילו בתוך הכותל שער גדול.

là những 설로만 성전과 제2 성전이 세워졌던 곳입니다. 지금은 아, 아 모스크가 세워져 있지만 이곳에 제3 성전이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유대인들이 이제 하마스와의 전쟁 이후에 이곳을 점령하여 아, 이곳 안에서 군경들의 호위에 아, 이곳에서 예배하며 찬송하며 특별히. 어, 엎드려 경배하는, 이스타 하부를 하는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이방인들은 아, 이곳에 함께 유대인들과 함께 할수 없는데, 아, 하나님의 은혜로 유대인들과 함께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있고, 이스타 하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온 목적은 이들에게 새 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눈과 귀가 열려지는 역사가 이말지어다. 이들에게 새 영이 말지어다 아, 다윗의 무너진 장막 위에 속히, 이곳에 회복될 지어다. 삼성전이 세워지기를 소망하는 유대인들의 예배입니다. 경배입니다. 찬성입니다. 이들은 무슬림이 아닙니다. 세 만세이고 이스라엘 만세입니다. 할렐루야. 이들에게 새 영이 말 주여다. 주님, 우리 대한민국이 이스라엘을 끝까지 서포트하는 나라로 함께하는 나라. k o r e a Stand with Israel. 아버지, 어떤 정권이 변한다 할지라도 대한민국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서는 이스라엘의 편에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유대인들에게 세형을 부어 주옵소서 이곳에 무너진 다윗의 장막이 수축되어지는 예언의 말씀이 풀어지고 성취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이방인들과 또 아버지 유대인들이 한세 사람 되어 다시 오실 그 왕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계속해서 찬송하는 이들에게 새 영을 부어주옵소서. 새 영이 유대인들에게 이말지어다 아버지 이들의 눈과 귀가 열려지는 역사가 이말지어다 성령님, 이들의 아버지 하나님, 완악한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의 영으로, 새 영으로, 아버지의 맑은 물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율례와 규례를 지킬 때 에스겔 36장의 말씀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하여 주옵소서 새 영이 이말을 쥐어다 기도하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새 영이 말할 쥐어다 이들 찬송하는 유대인들에게 바르가바 베쉬엠아둠나이 하는 은혜의 역사가 이말을 쥐어다 알렐루야 주님 계속해서 이들에게 새 영을 선포합니다. 예수께서 새 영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삼성전이 아니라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수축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찬송하는 유대인들에게 새 영을 부어 주시고 눈과 귀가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교회도 살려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아버지 하나님 어둠의 정권들을 아버지 소멸시켜 주시고. 끝까지 이스라엘 편에 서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배도하는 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종교 다원주의로 무너져가는 대형 교회들을 불쌍히 궁일히 여겨 주시고. 반드시 하나의 하나님, 아버지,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예수앗께로부터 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놀랍습니다.

저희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늘 이곳에 방문하고 이스라엘을 서포트하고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이곳 군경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주셔서 함께 이렇게 연합하여 그룹으로. 아, 예배하고 찬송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항상 이 성전선에 올라오면 유대인들과 함께 연합하여 이스타 하브 업들을 경배도 하고 찬송도 하고 하는 이런 은혜를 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놀랍습니다. 아, 주신 이유는 아, 그 주님의 오실 길을 이제 한세 사람 되어 지금은 표면적으로 한세 사람 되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더 부어주면 유대인들의 눈과 귀가 열려지면 표면적에서 이면적 한세 사람이 되어 다시 오실 예수와 하마시아를 왕의 길을 준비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들에게 세형이 계속해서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선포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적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 이방인들을 통하여 유대인들을 섬기고 이들과 함께 할수 있는 한세 사람 되어줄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기적적으로 그분의 방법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원래는 이방인들은 함께할 수 없습니다. 아, 따로 어, 유대인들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어, 군경들의 보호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 유대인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셔서 아, 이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교제할 수 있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마지막 때한세 사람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예표적으로 유대인들과 이면적 표면적으로 한세 사람 되지만 곧 이들이가 우리가 하나되어. 아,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저 끝에 보이는 어, 어, 그룹들이 이방인들입니다. 어, 유대인들이 아닌 다른 이방인들입니다. 광란객들입니다. 절대 이, 어, 유대인들과 함께 할수 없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강건적으로 이방인들, 저희들 부족하지만 선택해서 유대인들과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날마다 성전사에 올라오면 유대인들과 함께 이 스타브도 하고 경배도 하고 하는 은혜를 주어집니다. 우리는 이곳에 이들의 눈과 기를 열려줄 수 있도록 세형을 선포하고 있고 아, 표면적으로만 한세사람 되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땡큐 썰 땡큐 성전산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